안녕하세요. 설계하는 목수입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SubD 기능 중에 아주 중요하면서도 디자인하기에 상당히 좀 편리한 기능 중에 하나가 멀티파이프라는 기능이 있어요. 메뉴는 여기 멀티파이프, 말 그대로 이제 파이프 여러 개를 합친다는 뜻인데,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한번 이 기능을 알아보기 전에 이 기능이 없기 전에 어떤 식으로 작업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solid 들어가시면 그 파이프라는 기능이 있어요. 예, 그 select pipe 죠. 이게 이제 경로가 이제 기본적으로 5로 돼 있으면 5, 여기도 5 정도 놓고 똑같이 전명령 재실행하고 여기도 5, 5, 5. 이렇게 파이프가 두 개거든요. 이거를 이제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하는 기능인데, 저는 지금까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거를 분리를 합쳤어요. 합치면은 이렇게 합쳐지는데 문제는 여기 모서리가 있죠. 모서리가 부드럽지 못하거든요. 그래서 썼던 방식이 이 방식으로 씁니다. 이게 예, 필렛 기능을 써요. 3D fillet, fillet edge 기능. 바닥 쪽에도 근데 보면 이게 이상하게 먹혀요. 어떨 때는 이게 한꺼번에 가기도 하고 어떨 땐 중간에 멈추기도 하고. 이게 원인이 뭐냐면은 이게 쭉 가다가 멈춘 이유가 여기가 그 일단의 surface의 시작과 끝을 가는 지점이거든요. 이 부분은 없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한꺼번에 쭉 간 거고 가다가 이제 멈추는 이게 선택이 중간에 멈춰요. 이렇게. 그래서 한 번 더 선택을 해줘야 되거든요. 예, 이렇게 완벽하게 됐고 지금 필렛 값 전부 다 2로 되어 있는데 한번 이 값 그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. 이렇게 되긴 되는데 이게 아마 렌더 모드에서는 이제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. 아마 지금 surface를 안 보이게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아마 설정 값에서 보여서 체크가 돼 있어 그런 거고요. 이제 이게 레이 트레이싱 모드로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예. 너무 좀 지연되니까 하여튼 이렇게 된다. 자, 그런데 이 SubD에서는 이거보다 훨씬 더 편한 방법으로 진행이 돼요. 여기서 멀티 파이프에 그냥 파이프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. 예, radius 값 5, 엔드, 그러니까 이게 이제 끝마무리 이거 막을 거냐 안 막을 거냐. 지금 캡을 ON을 했어요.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의 엣지 값인데 이게 아마 지금 제가 지금 ON을 켜서 그런 건데 다시 한번 여기서 이거는 5 정도 놓고 캡은 ON이고 여기서는 이제 1 정도, 예, 이렇게 뭐 이 정도로 할게요. 예, 이렇게 하면 이렇게 벌어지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서 물론 이제 컨트롤 포인트 가지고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조절이 더 부드럽게 되기도 하고요. 그러니까 약간 이거는 약간 기계적인 의미라면은 이거는 오가닉 형태의 그 모델링 방법이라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저번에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, 예.
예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줄이기도 하고, 자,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오가닉적인 개념의 모델링 방식입니다. 이제 그 부드러운 형태의 그 이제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Rhino로 쓰는 건데, 이것보다는 이게 훨씬 부드럽죠. 예, 사실요. 예, 이건 약간 좀 기계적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그래서 Rhino가 이제 약간 기계 모델링에는 전에 썼는데 오가닉 모델링의 단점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쓰시게 되면은 예, 이런 식으로 예, 마무리도 할 수 있죠. 이런 식으로요. 0.2 정도 살짝 돌출시키시면은 예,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모델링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가히 이제 이게 이거 보신 분들은 뭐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럴 수 있는데, 사실 이거 가지고 이렇게 모델링을 많이 노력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거의 뭐 예, 엄청난 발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이게 멀티 파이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파이프는 이게 하나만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. 여러 개를 동시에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혹시라도 이 부분에서 이거를 살짝 띄워볼게요. 예, 겹쳤죠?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난번 전에는 여기에 딱 중간 자동으로 겹쳤는데 지금은 살짝 인터벌이 있는, 이제 간격이 있는 상태인데요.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SubD의 multipart 다 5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예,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게 이제 아쉽게도 이게 연결이 안 돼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에 좀 부드럽게 표시가 안 됩니다. 반드시 이런 거 진행할 때는 반드시 이 선 자체가 교차되도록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. 물론 이제 이거는 좀 안 맞기 때문에 여기서도 불린이 됩니다. 이게. 아, 잠시만요. 아, 이게 하나로 돼 있는, 하나로. 예. 하나로 돼 있는데, 근데 이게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이게 solid 데이터 요 값이 NURBS가 아니기 때문에 요 값은 안 먹힙니다. 여기 요건요. 예, 이거는 이제 안 먹힙니다. 예. 예. 자체적으로. 그래서 여기서 SubD 자체적으로 조금 다른 기능을 좀 쓰셔야 됩니다. 이렇게. 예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이런 식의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사실 기존에 했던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난 발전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